예, 중3 기말고사 대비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O에서 APB가 39도, X의 크기를 구하라 했죠. 39도면은 이거의 2배니까 여가 몇 도가 됐죠? 39의 2배니까 78도가 되죠. 그럼 얘가 78도가 되고, 그럼 180에서 78을 빼면 얼마냐? 102도가 되죠. 나누기 하면 51도가 됩니다. 그럼 여기도 51, 51, X가 51이 되죠. 그 다음에 AEB 크기를 구하라. AEB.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 호의 길이를 알아야 되죠. 근데 얘가 50이면 일단은 절반이니까 25도가 되죠. 25도 플러스 그 다음에 25를 빼야 되는 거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75도니까 그러면 75도 전체 여기서 여기까지가 원주각이 75도. 그럼 75도에서 50도 부분을 빼줘야 되잖아. 50도는 25도일 거 아니야? 그럼 25도 빼니까 50도가 된다. 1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PAPB가 일단 이등변이에요. 그죠? 그리고 얘가 40도면 일단은 나눠 먹으니까 40도고, 그럼 여기하고 여기 이 각이 있고 또 여기 각하고 여기 각이 똑같아요. 그죠? 그럼 일단 140, 40이니까 180에 40 빼면 140이 되는 거죠. 근데 둘 다 나눠 먹으니까 이쪽이 70 되고 이쪽이 70이에요. 그럼 110을 나눠 먹으니까 110을 두 개로 나눠 먹으면 하나가 55도란 거죠. 그래서 55도가 돼요. 그 다음에 4파일 때 지금 중심각 아니에요. 4파일 때하고 8파일 때 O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지금 8파이가 되면 이 호에 대해서 중심각이 얼마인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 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다음은 이것을 서로 한번 원주각을 그어서 확인을 해봅시다. 지금 여기서 4파이 2배라는 거죠. 그럼 이 얘 원주각이 동그라미면 얘는 2배니까 동그라미가 2개인 거예요. 그럼 동그라미 3개 합이 60이요. 동그라미 3개 합이 얼마로? 60. 그럼 동그라미 하나가 20이 되는 거죠. 동그라미 하나가 20이 되는 거고, 그럼 20이 되므로 얘가 40이죠. 결론적으로 얘가 40이고 얘가 20이에요. 그럼 중심각은 여기서 중심각을 만들잖아요. 그럼 얘는 80이 되는 거예요. 그때 호의 길이가 8파이. 호의 길이는 어떻게 해요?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80 구하는 거예요. 0 지우고 또 2로 나누면 얘가 18이죠. 근데 8파이가 되려면 r이 얼마여야 돼? 18이 돼야 되죠. 그래서 얘를 지워줘도 8파이가 되죠. 그래서 반지름은 18이 된다.
예, 다음은 여기하고 일단은 여기각이 서로 맞꼭지가 같죠. 근데 42하고 동그라미를 더하면 이 각이 나오잖아요. 그죠? 초록색 이렇게.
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초록색은 42 더하기 동그라미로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각은 38에다가 동그라미를 더하면 되죠.
쌤 조용해라.
이 동그라미는 같은 동그라미예요. 둘이 더하면 180이죠. 180은 더하면 80이 되죠. 42도, 38도. 그럼 둘이 더하면 80이 되죠. 그리고 이 동그라미에 대해서 80을 빼면 100이 돼요. 그죠? 이 동그라미에 대해서 동그라미는 결국 몇 도예요? 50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동그라미 하나가 50도니까 여기는 130이 돼요. 그럼 두 배니까 260이 되겠죠? 260이니까 여기는 100도가 나와야 됩니다. 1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80도가 되면 이쪽이 80도가 되죠. 그죠? 얘가 80도가 되고, 그 다음에 AC, AC, AC하고 BC가 몇 대 몇으로 나눠 먹어요? 3대 2로 나눠 먹어요. 몇 대 몇으로 나온다? 3대 2로 나눠 먹는다. 그래서 이쪽이 3이고 얘가 2로 나눠 먹는다는 거죠. 이게 80, 이거에 대한,
아, 공기차. 관심이요?
그렇다면 결국 호의 길이가 3대 2로 나눠 먹은 것은 결국 원주각도 3대 2로 나눠 먹는다는 결과가 돼요. 이게 이쪽이 3 동그라미면 여기는 2 동그라미 이런 거예요. 그죠? 그럼 둘이 더하면 5 동그라미가 결국 몇 개? 80도 제한 100을 100도를 나눠 먹는 거잖아요. 그럼 동그라미 하나가 몇 도예요? 20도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두 개니까 결국 얘가 40도가 되는 거죠. 2번이 맞는 겁니다.
10개.
일단은 각이 37도와 23도를 더하면 37, 23을 더하면 얼마 돼?
아니, 조금 줘.
60이 되죠.
6일 남았어.
둘이 60인 게 얘가 60인데 여기도 60이니까 둘이 더하면 120이잖아요. 180에서 120을 빼면 60이 되잖아요.
야너 2개?
그럼 x도 60이 되는 겁니다.
혹시 그거 알아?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올 수 있는 게, 다음에 이웃은 지금 얘가 선이 보면은 얘가 37도고 또 여기는 여기랑 여기랑 같죠.
전화요.
그럼 얘가 60도가 돼요. 그럼 여기는 얘랑 얘랑 더해서 60도 되니까 그러면 20 여가 뭐예요? 3도가 되죠. 23도에다 60도 하면 83이죠. 그럼 180에서 83 빼면은 97이 돼요. 그래서 얘가 97이 되니까 또 여기랑 여기랑 97 더하면 180이 돼야 되죠. 그럼 결국 83이 되는 거죠. 그래서 y가 몇 도? 83이 된다. 그 다음에 저쪽은 60이 되어서 둘이 더하면 143이 되는 거죠. 4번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4개의 별량 ABC 평균이 6일 때 4개 더하니까 4, 4, 4, 6에 24. 24에다가 그 다음에 11 하나 더 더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5개가 되죠. 5분의 30 얼마예요? 5예요. 7이 되는 거죠. 평균은.